아니, 우리 세븐이는 스타한테 뽀뽀 받다가 갑자기 이렇게 자나요? 와, 우리 아들. 응? 와, 블랙 피그. 우리 콩고 세븐이 블랙 피그예요? 귀여워. 아, 너무 귀여운 거 아니에요? 어? 다리도 이렇게 짧고, 어? 스타가 아까 세븐이 옷 잠깐 실외복 입었더니 아주 크롭탑이 돼버렸어. 우리 세븐이. 엄마도 스트레칭쟁이. 우리 세븐이 귀염둥이 세븐이 엄마 아들 세븐이 우리 아들 세븐이. 아유, 오늘도 피곤했구나. 피곤한 강아지는 행복하대용.